일정치켜. 내가 훈련소에서 가르쳐줬던 위장학기은 천문장. 위장은 진실로 진심이어야 한다. 이게 대체 뭔 소리입니까? 존재야. 진실로 진심이어야 진정으로 누군가를 속일 수 있다. 거짓. 선택의 여지. 진심이 거짓을 넘어 타인과 자신까지 설득한 순간 거짓은 진실로 어느새 다시 태어난다. 모든 사람은 자기를 위장해 자신이 신념을 위해 주어진 삶의 최선을 다해 약간의 비밀을 품은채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비밀 하나 까내주지. 자네, 에이전트 이글 들어봤지? 어, 아, 그럼요! 저희 알랜스에서 가장 대대로 뛰어난 유원 아닙니까? 역대 이글이 누군줄 알아? 바로 자네의 부친 그 자네는 조부님이야? 아로 그럴리가 그러니까 두분다 소심하고 평범한 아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게이트홀 선수였고 아버지는 세탁소 주인이셨다고 아 그러니까 자네가 작가가 아닌 이유는 없지 모든 사람은 양면이 있어 꾸면한 자신 진실된 자 역사를 바꾼다 스파이니기니아 남길 수아지만아주은비한니 아니, 얻을 수있아잘아고아시아 현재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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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과거의 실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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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이글이니이니 아니, 는니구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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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신따아 봐, 너희는, 너희이너이는 사람은 자기를 위비해자자이믿는 신념을 너 신속한 판단력, 역시 자네는 최고의 스파이!